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여기 나와 있는 필옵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필옵틱스가 오늘 엄청 이슈몰이하면서 또 슈팅도 보여주고 했는데, 요게 지금 굉장히 오늘 중요한 걸 완성시킨 거기도 하고, 플러스 더해가지고 오라 반응이 왜 이러지? 이렇게 보고 있는 것들도 좀 있거든요. 그거 좀 같이 체크를 한번 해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필옵틱스는 또 대표적인 유리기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종목인데, 오늘 유리기판 관련해가지고 반도체 쪽도 움직임 많이 보여줬고요. 유리기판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있었던 게, 이번에 바이든 행정부가 에스케이씨 앱솔릭스에 일억 달러 보조금을 추가 지급을 확정을 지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난달 한국 기업 중 최초로 반도체 지원법 보조, 보조금 지원을 확정 지급을 받은 에스케이씨가 연방 정부로부터 일억 달러를 추가 지원받는다라고 전해졌다라고 해요. 대략 한 천오백억, 요즘 환율이 미쳤기 때문에 한 천오백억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 바이든 행정부는 임기 종료를 지금 나흘 앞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넘어가잖아. 넘어가는데 이 십육 일 유리기판을 제조하는 에스케이씨 조지아 공장인 앱솔릭스에다가 일억 달러 보조금 지급을 확정까지 지어놓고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앞으로 앱솔릭스는 향후 유리기판 생산량을 연 사만 팔천 개로 또 늘리게 될 수도 있는 이런 부분들이 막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부각을 좀 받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농구로 치면은 그 버저비터 같은 거죠. 딱 사흘밖에 안, 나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아 마지막에 딱 마지막 슈팅 딱 날렸을 때 그게 띵 하고 끝났는데 골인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 점수로 역전을 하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드라마틱한 이슈가 나와가지고 오늘 부각을 더 많이 받았다라고 볼 수 있고, 필옵틱스도 대표적인 유리기판 관련주다 보니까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이런 부분들 같이 영향 받으면서 오늘 강한 모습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걸 받고 땡이 아니라 이제 받고 나서 향후에 유리기판 관련된 얘기를 계속해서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죠. 생산량도 늘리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계속적으로 저는 부각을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 기술적으로 이제 다시 들어와가지고 설명드릴 것들을 좀 추가적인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지금 오늘 중요한 걸 완성을 시킨 게 왜 그러냐면, 뭘 완성을 시켰냐면은 얘가 지금 상승 파동을 필옵틱스가 잘 태우면서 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최근에 상승 나오고 하락 나오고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거 지금 매번 제가 설명드리는 정석 패턴이죠. 정석 패턴. 이 하단에서 상단까지 저평가에서 고평가까지 간 다음에 다시 고평가에서 이 적정 가격까지 내려오고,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앞으로 우상향 곡선 갈래, 우하향 곡선 갈래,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동안 보통 요걸 결정짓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올라오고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이번에 요 이중바닥형으로 크게 박스권을 쳐가지고 오늘부로 확실하게 이격을 벌리면서 돌파가 나왔다라는 건 이 힘싸움에서 매수세가 이겼다라는 얘기고, 여기서 우상향 곡선으로 넘겨보겠다라는 강력한 신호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옵틱스가 지금 오늘 이 쐐기봉을 박아, 이게 보통 신호탄이거든요. 나 이제 확실히 넘어왔다. 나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우상향 곡선 그릴 거니까 너 그동안 한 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나 이제 앞으로 우상향 가볼게. 여기서 약간 쐐기 박아주면서 거래량까지 같이 터트려주면서 여기서 약간 축포를 약간 터트려준 그런 형상이다라고 일 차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또 한 가지가 어? 왜 이래? 라고 보고 있는 게, 이 작년에, 작년 초에 한번 강하게 찔러보면서 어마무시한 거래량을 한번 터트렸었어요. 근데 이 엄청난 거래량이 나오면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큰 변화를 앞두고 보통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요걸 만들어 놓고 눌림을 깊게 뺀 걸 봤었을 때 준비 과정으로서는 쓰였다라고 보이지만 어쨌든 이때 당시에는 매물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바로 추가적인 돌파를 만들어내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정이 나왔던 걸 거고. 그러니까 여기엔 지금 매물이 많이 있긴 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오늘부로 여기까지 다시 올라오게 되면서 또 똑같은 자리를 건드리게 됐거든요. 근데 오늘 어때요? 물량 자체가 확실히 이때보다는 줄어들었다라는 걸 확인을 시켜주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쨌든 중요 자리를 넘어가려면, 돌파를 만들려면 매물이 줄어들어야 갈 수 있어요. 매물이 그대로 있는데 갈 수는 없겠죠. 자꾸 파는 물량 나오는데 그게 그대로 있더라 그러면은 처리를 못했기 때문에 갈 수가 없는데, 지금 이렇게 줄어드는 신호들을 보여준다라는 건 매물 처리를 잘 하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누가 봐도 줄어들었다라는 것까지 지금 여기서 저점 잡는 패턴까지 완성시켜주고 여기 매물 줄어들었다라는 것까지 확인시켜주는 걸로 봤었을 때는 신고가도 이제 조만간 준비해서 한번 노려볼 채비를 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 있기 때문에 한번 올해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고, 무엇보다 신고가는 한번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 진짜 걸리적거리는 게 없단 말이에요. 한 번도 못 가본 영역이잖아요. 매물이 쌓일, 쌓일 틈이 없었던 자리라는 거죠. 한 번도 못 가본 영역이니까. 그래서 요 신고가 자리는 아무래도 넘어가면 초대형 슈팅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따가 목표가도 좀 잡아는 드릴 건데, 여기서 그 채비를 이제부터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좋은 신호들이 나와줬고, 이제 예의주시하시면서 좀 봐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하시고, 타점은 그러면 어디서 잡고 어떤 식으로 가져가는 게 좋느냐, 이제 이걸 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계속 좋은 얘기를 드렸지만 단기적으로 한 가지 변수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얘가 이번에 어쨌든 올라오면서 이 신호탄을 뽑아준 게 장기적 관점상은 긍정적인 신호라고요. 여기엔 이견이 없어요. 이때보다 매물이 확실히 줄었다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상 봤었을 때 분명히 긍정적인 게 맞는데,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얘기가 조금 달라져요. 그러니까 완전히 잘못됐다가 아니라 흐름상 당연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거래량이 터졌잖아. 평소보다는 터졌어요. 이때 비교해서는 줄어들었지만 평소보다는 터졌다라고 보이죠. 결국 힘을 쓰긴 썼다라는 얘기예요. 에너지를 썼으면 여러분들 쉬어줘야 되죠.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진짜 하루도 안 쉬고 너무 열심히 일을 했는데 주말까지 쉬지 말고 일하라 그러면 어때요? 완전히 기진맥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썼으면 쉬어주는 게 당연한 움직임이 되기 때문에 필옵틱스가 결국 여기 돌파 시도하려고 분명히 할 건데 그게 파파파파팡팡 이렇게 치면서 가진 않을 거라는 거죠. 여기서 이번에 오늘 힘을 조금 썼기 때문에 다시 약간 주말을 보내면서 이렇게 안정화를 좀 취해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거예요. 조금 쉬어주는 그림이 나와줬다 갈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 며칠 동안은 좀 조정이 나올 건데 이상한 거 아니에요. 힘을 썼으니까 다시 힘을 모아야 뿡 하고 돌파각을 만들어주면서 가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눌림목은 당분간 다음 주는 좀 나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그게 싫으면 바로 분할 익절부터 좀 해놓으시고 나머지를 가지고 보시는 게 좋고요. 반대로 눌림목이 나오게 되면은 대략 한 이만 원 초중반대 영역 정도 사이에서 와리가리 와리가리를 해주면서 안정화를 거쳐줄 건데, 요 타이밍이 나오면 오히려 공략 타점으로 볼 수 있는 지점이 나오니까 타점적으로는 요렇게 눌러줬다가 쉬어주는 타이밍들에서 반등 나와줄 때 공략하는 게 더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분할 익절 정도만, 지금 자리 중요한 자리 맞으니까 분할 익절 정도만 해주시고 나머지는 한번 버팅겨 보세요. 전반적인 그림이 괜찮기 때문에. 그래서 안정화된 다음에 그 다음 반등 시도에서 도, 건드릴 때부터는 이미 매물이 줄어들었다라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분명히 돌파각을 만들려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음번 시도부터는 분명히 돌파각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남은 물량들을 계속 홀딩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넘어가게 된다. 요 삼만 칠천 원짜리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 볼 수 있는 자리는 이 정도 파동값만큼 세 배짜리 파동 그대로 넘기면서 십만 원까지 저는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음 파동에서 넘기게 되면 저는 십만 원까지도 그냥 끌고 갈만 하다라고 보이니까 요런 식으로 라인들 좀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요. 지금 결국 큰 흐름상 장기 저점 잡는 패턴 만들었고 매물량 줄어들었다라는 거 확인됐어요. 지금 여기 다시 매물량 충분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다음번 시도부터는 충분히 돌파하게 만들 정도의 움직임이 만들 수 있는데, 이 우선 오늘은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힘을 좀 썼기 때문에 분명히 눌림목 자리는 한번 주고 갈 거예요. 여기서 지금 당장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시간이 길어지는 게 싫으면 분할 익절 챙겨두시고 나머지 가지고 보시는 게 좋고요. 눌림 나왔다가 이만 원 초중반대 영역에서 자리 잡아가지고 반등실 때부터는 다시 또 진입 타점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올라오면 일 차 목표가 계속해서 삼만 칠천 원 정도 내외 구간이니까 요 자리에서 분할 익절 하시고 넘어가게 되면 이 큰 파동 그대로 통째로 넘기게 되면서 세 배짜리 파동 넘어갔었을 때 십만 원까지 볼 수 있는 자리 다음 타 파동에서부터 가능성 있으니까 요 부분 체크하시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에 좀 찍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